안녕하십니까, 까치발입니다. 오늘은 여기 매물도에 선상 낚시를 나왔습니다. 여기 선상에서 1박을 하고 이제 내일 또 아침에 참돔 부시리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볼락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고요. 오징어나. 오늘 오전에도 나갔는데 꽝 쳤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여 부시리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농어가 나왔습니다. 농어가. 와, 선장님 멋집니다. 역시.
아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 빨리 저도 다시 해보겠습니다. 와, 사이즈 좋다. 한 방에. 아, 옆에 또 걸었습니다. 아, 저는 한번 걸었다 터지고, 아, 터졌습니다. 자, 와, 부시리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왔다, 왔다, 왔다.
와, 이건 완전 그림인데.
참, 이거.
천천히, 천천히 해라, 천천히.
아,
별로 안 크다.
릴.
아,
아이고, 축하한다.
아, 여기저기서 걸어가지고 대를 못 던지겠습니다, 지금. 저는 잡지를 못하고.
개를 믿고 있다.
아, 됐어? 어우. 왔어? 아우. 왔어, 왔어.
표시 갖고 왔나?
아니요. 아.
와, 꽤 들어간다. 와, 매다, 매다.
한 방에 뗀, 한 방에.
겁나 크다.
아, 힘 덜 빠진다. 더 빼야 돼. 예, 안 된다. 됐다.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우와, 메시.
와, 괴물이다, 괴물.
음에. 야.
들키겠는데, 등요.
어복 있는데, 어복 있는데. 와. 와, 진짜. 만세! <laughs> 지금 두 밖에 안 나오는 거.